안녕하세요. 숏자산에 대해서 재평가를 해야 된다. 과연 숏자산이 무엇일까? 과연 숏은 대가리가 깨질까? 주식백화점 박영준입니다. 조금 불안해요. 좀 불안한 것 같은데. 조금 불안하시죠? 조금 불안한 것 같은데. 불안하시죠? 불안한 것 같은데. 더 사야죠. <clears throat> 더 살 수 있어요, 오늘. 더 못 살까요? 불안한 게. 죄송합니다. 제가 낮에 직장을 다니고 이제 저녁에 장사를 하지만, 여러분, 치킨은 <clears throat> 시켜 드세요. 하지마, 집에서. 제가 이거 순살 치킨이나 이거 가게에서 한 번씩 치킨을 튀겨 먹는데 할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들어. 아, 정말 치킨을 해주시는 사장님한테 항상 감사해. 와, 오늘 막 할인하는 거 보니까 옛날 통닭 한 마리 11,000원에 갖다 주고. 근데 오늘 제가 좀 이렇게 하고 싶어서 치킨 한번 튀겨봤어요. 오늘은 지금 빠지고 있는데 조금 어쩌고 저쩌고 뉴스 갖고 오고 해봐야 무슨 뭔 소용이 있겠나. 야, 오늘 근데 좀 보니까 개별 종목들이 지금 좀 무너지는 것들이 좀 있네. 버티는 거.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보냐면 오늘 종목은 그냥 버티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고, 무너지는 것들은 그냥 아이고야 모르겠다 막 팍 무너지는 그런 느낌? 네. 일단은 제가 이렇게 숏자산에 대해서 재평가를 해야 된다. 저는 숏을 중장기로 모아가겠다. 지수가 양봉일 때마다 숏을 적립하겠다. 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인데, 근데 보통 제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면요, 미친 거 아니냐? 야, 지금 대세 상승장에 금리 인하도 있고 AI가 지금 얼마나 지금 큰 테마를 불었는데 네가 뭐 어떻게 지금 숏을 중장기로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요. 제가 중장기라는 말을 계속 하잖아요. 제가 뭐 오늘 숏 들어가서 몇 퍼센트 먹고 나 맞췄지, 나 잘했지 그런 사람이 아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걸 좀 구분하셔야 돼요. 숏이 위험한 구간이 있고 숏이 구조적으로 어느 정도 시간이 내 편일 때가 있어요. 숏을 중장기로 사는데 시간이 내 편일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보통 이제 약간 역사적 신고가에서 시간은 숏 사는 사람들이 시간이 내 편일 거 아닙니까? 근데 숏을 사면 안 되는 구간이 있습니다. 이미 공포가 극에 달해 있을 때 모두가 야 주식 시장 안 좋다 다 던지자. 그리고 우리 유동성 폭발하면 주식 올라간다는 소리 있죠. 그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때 숏을 치면 깨져요. 머리 깨져요. 그래서 숏은 언제 사야 되냐면 개별 종목이나 지수가 일단 신고가 가야 돼요. 신고가 영역에 가야 돼요. 신고가 영역에 와 있을 때. 그리고 보통 뭐 엘리엇 3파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 엘리엇 4파 마지막 overshooting 그런 구간일 때. 그래서 사람들이 다 이렇게 보면 역사적 신고가에서 특히 오늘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경우죠. 낙관이 막 팽배하고요. 조금만 빠져도 막 사람들이 매수하려고 하고 AI 로봇 우리가 이 2년 동안 큰 테마가 불었잖아요. 그럴 때 뭔가 AI 때문에 뭔가 코스피가 망갈 것 같고 지수는 끝도 없이 상승할 것 같고 이제 거기에서 이제 숏을 이제 중장기로 가면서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거죠. 제가 숏은 중장기로 산다고 얘기를 하고 또 하나 룰을 붙였잖아요. 지수가 양봉일 때 나는 숏을 산다. 지수가 음봉일 때는 숏을 안 사잖아요. 그런 룰을 지금 두 가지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숏을 이렇게 사잖아요. 근데 마음이 너무 편안해. 더 튀었으면 좋겠어. 아니 거짓말 하는 게 아니고 진짜로. 지수는 조금 어느 정도 고점인데 체감상 뭔가 찝찝해. 막 무너져. 오늘 금융주가 약간 이상한 것처럼. 애플이 이상한 것처럼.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상한 것처럼. 뭔가 무너져. 그러니까 상승은 너무 힘겹고 조금만 빠져도 심리가 뭔가 무서워. 쎄해. 근데도 이렇게 시장은 아직 지수는 굉장히 강하게 유지되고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 뭐 여기서 더 에이 설마 부러지겠어? 에휴 뭐 나스닥 신인데 트럼프가 주식 다 올려주는데 에이 설마.
그때 이제 문제가 이제 조금 조금씩 시작되는 거죠. 저는 이제 모두가 그렇게 얘기할 때, 저는 지수가 양봉일 때 숏을 산다. 네, 이 룰을 지금 적용을 해서 사고 있습니다. 아직 뭐 분할 매수한 지 이제 뭐 3주째, 2, 3주 정도 됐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 구조적인 거에 시간을 더 합니다. 여기에다가 기술적 분석까지 들어가고요. 뭐 신고가에서 망할 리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확률을 조금 조금씩 쌓아갑니다. 그래서 보통 숏 하면은 막 이렇게 뭔가 차트상으로 타점을 맞추려고 하죠. 저는 이제 저도 이제 그걸 할 줄 아는데도 안 하는 이유가, 지금은 구조적으로는 확률을 쌓아가고 시간을 내 편으로 끌어들이는 영역이지, 지금은 맞추는 단계가 아닙니다. 맞추는 단계가 아니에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숏 치는 거는 이렇게 손절 라인을 내가 정해두고 이제 들어가는 거죠. 저는 지금 그거를 하지 않아요. 이제 중장기 숏을 하기 때문에 시간은 제 편입니다. 무조건 시간 내 편이야. 그리고 뭐 어느 정도 빠질 수 있다는 거는 우리가 뭐 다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숏을 할 때, 하락에 베팅을 맞추는 거는 위험해. 위험하다니까요. 제가 그거 안 하잖아. 그리고 시장이 이제 한 번 더가 있어요. 지금도 저는 제가 봤을 때 이제 국장을 봤을 때 그 한 번 더가 나왔어. 한 번 더가 나왔다니까요. 저는 지금 국장이 일단은 20%는 최소 20% 조정은 무조건 나온다. 1, 2분기 때, 1분기에 빨리 나올 것 같아요. 보통 1분기 때 작은 조정이 나오면 좋은데 이게 너무 많이 갔어. 저는 국장이 일단은 3,500이 깨져야 된다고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국장 숏은 안 쳤어요. 그래서 한 번 더 희망적인 뉴스가 나오고 한 번 더 개인들이 가자 소리칩니다. Buy the dip이라고 하죠. 그리고 좋은 뉴스들이 또 쏟아집니다. 그래서 숏은 절대 한 번에 들어가면 안 돼. 월별로 금액을 정해놓고 이렇게 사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한 달에 얼마 정도 사겠다는 금액을 정해놨죠. 그 다음에 지수가 양봉일 때 산다고 정해놨죠. 계좌 4개를 나눠서 한 번씩 차례대로 사겠다 이렇게 정해놓으니까 제가 지금 마음이 너무 편안하잖아요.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이번에 처음으로 숏치는 게 아니고요. 그런 경험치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숏 살 때, 와, 숏 사면 이 정도는 빠지겠는데? 이런 게 아니에요. 그런 계산은 좀 나중에 하고, 지금은 더 올라라. 내가 물려줄 테니까 더 올라라. 네, 좀 저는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장은 국장보다 레버리지가 더 심해요. 막 3배, 4배짜리까지 있잖아. 레버리지가 더 심합니다. S&P 같은 경우에는 4배짜리 레버리지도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조금 빠질 때 좀 투매가 좀 나오는 자리. 네, 그렇습니다. 제가 지금도 제가 이제 이렇게 숏을 중장기로 하지만은, 저는, 네, 숏이 틀렸나? 숏이 맞나? 결국 롱이 맞나? 롱이 틀렸나? 정답을 찾으려는 거 아닙니다. 정답이 아니에요. 중장기입니다. 중장기. 그렇다 중장기로 내가 뭐 2년 동안 숏 사는 거 아닙니다. 하여튼 제가 지금 뭐 숏을 자랑하고 싶지도 않고요. <clears throat> 지금 뭐 폭락, 일주일 안에 폭락 뭐 이렇게 외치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중장기 관점으로 봤을 때 숏을 모아가기에 지금 조건들이 너무 좋아요. 그러기 때문에 내가 사는 거야. 그러기 때문에 사는 거예요. 그리고 확률이 지금은 숏 확률이 낮지만 시간이 이제 내 편이기 때문에 숏 확률이 조금 조금씩 계속 올라갈 겁니다. 네. 뭐 하여튼간에 남들이 다 비관하고 지금 무섭고 이럴 때는 숏을 때리는 게 아니고요. 역사적 신고가에서 낙관이 팽배할 때, 시장이 무조건 더 간다고 할 때, 그때가 숏 타이밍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뉴스나 재료나 이런 걸 보지만은 지금 아무 의미 없는 것 같아요. 의미 없는 영역이에요. 그리고 아무리 좋은 뉴스도 해석하는 사람들마다 그 뉴스가 좋게 보는 사람도 있고 나쁘게 보는 사람이 있어요. 저는 지금 AI를 나쁘게 보고 있어요. AI를 나쁘게 보고 있다니까요. 얘들 전부 다 사모대출로 지금 <clears throat> 장비를 돌리고 지금 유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현금으로 하는 애들 없어요. 또 사모대출이 뭡니까? 이자가 엄청 비싸다. 이자 비싸다. 그리고 올해 더 좋은 칩들, 유지 비용이 더 적게 드는 그런 신기술들이 지금 출시를 하고 있는데, 기존에 유지 비용이 그렇게 많이 들던 에너지 잡아먹는 하마잖아요. 유지비 잡아먹는 하마, 그거를 지금 엄청나게 투자를 많이 하는데 갑자기 효율이 좀 신기술 펑 나와. 그럼 대출로 지금 이 유지비 많이 먹는 인프라를 깔아놨던 회사들은 뒤지는 거예요. 회사만 뒤집니까? 은행도 뒤지고요. 대량 해고 나온다? <laughs> 하여튼 네, 하여튼 숏에 대해서 재평가를 해야 된다. 숏 자산에 대해서 재평가가 시급하다. 과거에 숏 자산이 올라갔을 때 어떤 구조적인 환경이 있었는가, 그걸 여러분들 잘 보세요. 잘 보시고, 금은, 특히 은, 역대 최대 가열입니다. <laughs> 하여튼 삼성전자 제가 게시물에도 올려놨는데, 삼성전자는 전략 매도 구간입니다. 전략 매도 구간이고, 이번에도 만약에 삼성전자가 20만원까지 간다고 이제 홀딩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큰 고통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늦어도 이번 주에는 삼성전자 절반은 무조건 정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상 주식백화점 숏대장 박영준이었습니다. 안녕.